자, Focus On 시리즈 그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빠른 성장이 아니라 바른 성장을 부러워하라. 시작. 빠른 성장이 아니라 바른 성장을 부러워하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의 흐름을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집중해야 합니다. 이럴수록 Focus on, 가장 귀한 가치에 주역하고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Focus On 시리즈가 시작됐고요. 그 사 주 동안은 우리 인생 헛사는 것 아니라 세상적 허망한 것에 가치 두고 사는 것이 아니라 사명에 집중해야 된다는 설교 사 주 동안 했고요. 이제 본질에 집중해야 된다는 설교 또 사 주를 오늘 마무리하는 설교예요. 우리가 본질에 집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충격을 넘어 아주 부러움의 모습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음에 이날 하루에 신도수가 무려 몇 명이나? 삼천이나 더였더라. 여러분, 교회가 침체되고 피폐해지고 정말 예배 자리가 비어가는, 텅텅 비어있는 이 한국교회의 위기 속에서 어느 교회, 어떤 목회자, 어떤 사역자도 정말 자기 사역에 지금 만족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 말씀 구절은 참 부러움을 넘어 충격입니다. 어떻게 말씀 한 번에, 설교 한 번에, 예배 한 번에 글쎄 하루 만에 성도가 삼천 명씩 늘어날 수 있단 말인가. 이 초대교회는 이렇게 엄청난 성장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뿐입니까? 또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에도 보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여러분, 이번엔 오천 명이 늘어나요. 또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 수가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뭔가 엄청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볼 때면 그런 교회를 사랑하는 목회자뿐만 아니라 교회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우리 성도들이라면 너무너무 부러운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할 것 같아요. 여러분, 빠른 성장이 아니라 바른 성장을 부러워하라. 오늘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이며 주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부러워해야 될 건 초대교회 이 숫자적 부흥. 우와, 삼천 명이나? 우와, 오천 명이나? 제자의 수가 엄청나게 늘어났다고? 이런 가시적인 성과, 눈에 보이는 이런 가시적인 성과와 숫자적인 성장만을 우리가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이런 빠른, 엄청나게 빠른 성장이 우리의 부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실은 초대교회가 지녔던 너무나도 건전하고 건강하고 바른 성장, 참된 부흥을 부러워해야 꿈꿀 수 있고, 꿈꾸고 소망해야 이룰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마음을 빼앗겨버릴 때가 많아요. 눈에 보이는 숫자에, 눈에 보이는 결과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집중되기 쉽습니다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는 삼천, 오천이라는 이 숫자적 부흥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 더 깊이 들어가서 초대교회가 이뤄낸 바른 성장, 너무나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선, 성장을 우리도 부러워하고 꿈꾸고 선택하고 지향하여 우리도 그 아름답고 건강한 성장과 참된 부흥을 이뤄내는 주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너무나도 부러웠던 엄청난 부흥의 현장, 삼천이나 오천이나 또 왕성하여져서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현장. 자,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 사 장, 육 장을 통해서 보았는데요. 자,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한 번에 띄워놓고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기적 현장을 봅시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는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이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자, 삼천, 오천 또 심히 많음. 자, 여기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뺏겨버릴 수 있지만 오늘 우리가 그것을 거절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보기를 원하시는 참된 부흥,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런 기적과 같은 엄청난 충격적인 숫자적 부흥을 이끌어낸 그 원동력과 그 모든 부흥에 관여한 것이 있어요. 관련된 것이 있어요. 연관된 것이 무엇이에요? 공통적으로 연관된 거? 말씀이더라는 거예요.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 중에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지니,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빠른 성장 아니라 바른 성장 구해야 될 것인데, 그럼 바른 성장은 무엇이고 건강한 교회는 무엇이냐? 첫 번째, 말씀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이게 바로 건강한 교회고 참된 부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능력입니다. 여러분, 말씀만이 교회의 능력입니다. 교회를 이끌어가는 가장 강력한 힘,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힘, 우리의 강팍한 심령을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검은 바로 말씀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말씀은 어떤 예리한 검보다 여러분 날이 서 살아있어서 우리 영혼, 육, 골수 다 쪼개 생각까지도 오늘도 뒤바꿔 놓을 수 있으며 우리 심령을 갈아엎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여러분 마치 원자력 같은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살아 역사하며 죽어가는 인생과 시대의 활력을 불어넣는 어떤 불의와 어둠도 단박에 깨뜨릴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이 바로 말씀인 줄 믿으시면 아멘. 두 번째, 건강한 교회는 말씀의 돌이킴이 있는 교회입니다. 말씀이 살아있어야 되고 살아있는 말씀의 필연적인 결과이기도 한데, 이런 말씀이 살아있는 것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같은 말일 수 있는데 말씀이 살아있으면 반드시 그 말씀에 돌이킴이 있어요. 또 말씀이 살아있어도 또 그것도 아닙니다. 말씀이 살아있어도 그 마음이 그 말씀을 받을 만한 좋은 밭이 되지 않으면 그 강팍함 때문에 말씀이 뿌리 내리고 열매 맺지 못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말씀은 분명히 살아있어요. 자, 우리가 아까 읽은 삼천이나 더하더라. 이, 이 부흥의 원천이 어디 있는지, 자, 본문의 말씀을 다시 거꾸로 읽어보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럼 이 말씀의 원천은 무엇인가? 자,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이 말씀 바로 전절이면 삼십팔 절에 사십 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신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고 또 이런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자, 보세요. 오늘 삼천이 더하였는데 이 말을 듣고 회개하라는 이 말을 듣고 또 이 회개하라는 이 말을 어떻게 선포할 수 있었는가? 바로 또 전절 삼십육 절로 이어보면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여 우리가 어찌할꼬 하였기 때문에 회개하여 구원받으라는 말씀이 선포됐고 그 돌이킴의 이 말씀이 그들에게 임하여 삼천이나 더하여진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말씀이 살아있어요. 어떤 말씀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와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선물하신, 그러니까 예수님이 천국의 소망이라는 것을 복음을 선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말씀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 핵심이 있는 거예요. 원자력 같은 그 힘이 있는데 그 원자력의 원자로 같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우리에게 주신 바로 메시아, 우리의 주님이시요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시라라고 설교, 그런 그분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거야. 그 설교를 한 거예요. 감히 그 시대 가운데 목숨 걸고 말씀이 살아있는 거죠. 그랬더니 그들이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회개하며, 그럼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회개하자. 아, 어떻게 할꼬? 탄식하자. 그들이 뭐예요? 회개하라. 그때 회개하여 마음을 돌이킨 자의 숫자가 삼천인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거. 그런데 여러분 똑같은 살아있는 말씀에 다르지 않은 말씀, 물론 말씀을 전한 메신저는 다른 사람이지만 메시지는 똑같아서 똑같은 말씀에 어떻게 반응이 달라진지 볼까요? 자, 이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의 설교의 메신저는 베드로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이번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예요. 메신저는 달랐지만 메시지는 똑같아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 보세요. 똑같은 구조예요. 시작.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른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 누구를 박해하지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자, 보세요. 너희는 마음이 곧고 귀에 할례를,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이구나. 네 조상들도 성령을 거스려 오늘도 선지자들을, 의인들을 박해하고 죽였던 것처럼 이제 그 오시리라 했던 그분도 너희들이 잡아 죽였다라고 오늘도 똑같은 구조죠. 아까 베드로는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 똑바로 알아. 십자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똑같은 구조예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하신 바 그 우리의 주가 되신, 의인 되신, 할렐루야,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를 죽였다는 똑같은 말씀에, 자, 베드로 말, 베드로 목사님의 이 설교에 사도행전 이 장 삼십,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어요. 자, 똑같은 구조죠. 자, 사도행전 칠 장에도 자, 오십삼 절 시작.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 지키지 아니했다 하니라. 그랬더니 오십사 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똑같, 여기까지 똑같아요. 자, 아까 베드로 목사님의 이 똑같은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어, 그가 바로 메시아야. 그 말씀에 그들은 마음은 찔렸어요. 근데 그들이 아, 어찌할꼬 탄식하니 회개했어요. 돌이켰어요. 근데 오늘 스데반 집사님 말씀에 그들이 마음이 찔렸어요. 똑같아요. 찔린 것까지는 똑같은데 시작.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오십칠 절 시작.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오십팔 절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자, 보세요. 말씀은 똑같아요. 물론 메신저는 달라졌지만 메시지는 똑같았어요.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너희들이 죽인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 즉 우리의 구원자, 구약 시대부터 우리가 믿어왔던 그 메시아 오실 이가, 그 의로운 분이 바로 우리가 죽인 예수님이란 말이야. 이 설교에 마음이 찔리는 것까지는 똑같아. 마음이 찔리는 것까지는 똑같아. 근데 어떤 이들은 회개하여 돌이켜 그 숫자가 믿는 자가 삼천, 오천씩 더하여졌고, 똑같이 마음에 찔렸으나 이 말씀을 듣고 이를 갈며 일제히 달려들어 오히려 귀를 막아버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오히려 그 메신저를, 그 말씀의 통로를 돌로 쳐버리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자, 나는 어떤 성도인가? 말씀에 마음이 찔려 통회하며 아, 우리가 어찌할꼬 베드로 앞에, 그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탄식하는 말씀에 깨어진 마음, 깨어진 심령, 말씀에 깨어진 성도입니까? 아니면 말씀에 마음이 찔려 이를 갈며 귀를 막고 달려들어 스베, 스데반을 돌로 치던 말씀을 깨트리는 인생입니까? 듣고 싶은 달콤한 위로와 도전과 성공과 축복을 선포하는, 마치 멸망하고 무너지던 이스라엘 예루살렘처럼 그 시대의 암흑과 죄악 중에서도 평안하다, 괜찮다, 평안하다, 오히려 덮어주고 대충 넘어가는 인본주의, 포퓰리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과 이 시대가, 하나님과 이 시대가 요구하는 니즈를 적당히 섞고 복음과 세상의 욕망을 적당하게 혼합하여 마치 한 번, 한 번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는 한국의 세계 일 위 상품 맥땡 믹스커피처럼, 달달한 믹스커피처럼 하나님과 이 세상 시대가 요구하는 니즈들을 적당히 섞고 복음과 이 세상의 욕망을 적당하게 혼합하여 믹스하여 정확하게 시대를 간파해버린, 시대적 트렌드를 간파한 말씀으로 구매자에게 팔아먹는 장사꾼, 슈퍼마켓 사장이 목사인 제가 아니길 간절히 바라고요. 왕처럼 대접받는 것이 이제 익숙해져 버려 내가 이 교회에 다녀준다는 마음을 가져버린 단골 손님 같은 성도가 당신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건강한 교회는 핍박과 문제에도 말씀을 지켜내는 교회가 바로 건강한 교회이며 바른 성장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던 우리가 너무나도 부러웠던 부흥들의 모습, 삼천이나 오천이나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생각하기에는 야, 초대교회는 참 좋았겠다, 야, 저렇게 막 그냥 막 하루하루 막 부흥해가니 성장해가니 얼마나 행복했을까. 근데 제가 성, 성경을 읽어보니 초대교회가 평탄하게 아무 문제 없이 어떤 환난과 고난 없이 꽃길만을 걸었던 것이 절대 아니더라는 거예요. 자, 다시 그 성장의 모습을 한번 어, 볼까요? 자, 사도행전 사 장 사 절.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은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와, 좋죠. 오천이나 되었더라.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가? 일 절부터 읽어보세요. 이 결론이 나오기까지. 시작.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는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아무 일 없이 아, 우리는 이렇게 핍박당하고 힘들고 환난과 고난의 시기를 겪는데 초대교회는 좋았다가 아니에요. 그들도 제 말씀을 전하고 그 안에 예수에게 천국의 소망이 있다, 구원의 영생의 소망이 있다 선포하니 그 시대가 그 말씀을 듣길 싫어해서 그들을 옥에 가둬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 말씀을 지켜냈더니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남자만 오천 명이 되었다는 거죠. 우리가 아까 보랬던 사도행전 육 장 자 칠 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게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와, 좋겠다 하죠. 근데 이 말씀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 시, 이 배경을 보면 일 절부터 한번 보시면 돼요. 시작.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그랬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져서 믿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졌다라는 결론이에요. 보세요. 문제와 갈등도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도 그 부흥 그 이전에는 핍박도 있었고 환난도 있었고 수많은 문제도 있었고 갈등도 있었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고 시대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만이 소망이라는 것을 그 복음의 참된 진리인 원색적인 복음을 전하자 그것 때문에 핍박당하고 시대로부터 거절당하고 외면당하고 오늘도 고난당하기도 했고요. 교회 숫자가 부흥하고 커지니 그것 때문에 수많은 갈등과 세력 싸움이 있었고요. 헬라파와 히브리파, 즉 오늘도 태어날 때부터 이 유대 땅에 나와서 자라온 히브리 사람들과 혹은 유대인이긴 하지만 디아스포라, 외국에서 살다가 온 디아스포라 헬라파 유대인들 간에 이 자리 다툼, 세력 다툼 있는 거예요. 왜 우리 편, 왜 니네 편? 갈등도 있고 문제도 있고 잡다한 여러 가지 여러 문제들이 발생해요. 여러분 오늘도 이 고난과 환난, 자, 이 얘기는 뭐 더 깊이 하지 않겠습니다. 자, 고난과 환난, 옥에 갇힘도 있었고 싸움과 갈등과 분열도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똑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환난과 비난, 또 핍박, 또 문제와 갈등, 뭐 다 다른 문제인 것 같고 고난이고 핍박인 것 같지만 이 원천 핵심은 뭐냐면, 자, 고난과 핍박은 말씀을 억압한 것이 핵심이고요. 오늘도 이 문제와 갈등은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게 그 관심이 흐트러진 것이 위기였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사도들은 어떻게 해요? 그런데도 옥에 갇힐지언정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시작이며 정말로 유일한 구원의 통로임을 그들은 전했고요. 그 말씀을, 살아있는 말씀을 지켜냈더니 부흥이 일어난 거예요. 문제와 갈등이 너무 많아져서 그것들을 처리하는데 에너지를 쏟고 관심과 시선이 흐트러지자 일곱 집사를 택하여 세움으로 그들은 오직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힘쓰고 전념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승리예요. 핍박과 고난의 그 핵심은 말씀이 억압되는 거예요. 문제와 갈등의 핵심은 이 말씀에 집중돼야 될 내 관심과 마음과 시선과 시간이 쪼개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는 항상 핍박이 있고요, 환난이 있을 거예요, 고난이 있을 거예요. 말씀이 즉 억압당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말씀을 지켜내는 교회가 우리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얼마 전 제가 운동 중에 만난 한 불신자가 저에게 위로하듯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목사님, 요즘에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일부 잘못된 교회들과 선교단체들 때문에 엄청 힘드시죠? 오해도 많이 받으시고. 위로의 말이 아니라 은근한 비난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목사란 걸 알자 위로처럼 보이지만 은근한 비난으로 교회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교회가 목사인 저부터 지금까지 잘 해왔다면 이 시대가 오히려 교회를 위로하고 감쌌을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너무 어긋날 대로 어긋나고 무질서하고 무책임하고 부정직하고 부도덕한 일을 자행해 왔기 때문에 이 기회를 빌어, 이 때를 빌어 오히려 책망 회초리를 매섭게 교회를 향해 내리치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목사인 저부터 용서를 구합니다. 그분께 용서를 구했어요. 우리 조국 교회가 매장당하듯 욕먹고 오해받고 마치 괴물처럼 여겨지는 이때에 오히려 회개와 자성의 기회로, 회복과 혁신의 기회로 삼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불평하고 억울해하며 분노하고 혈기낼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절호의 기회로 알고 우리 함께 한마음으로 모두 다 개혁과 혁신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인정했으니 제가 먼저 바뀌겠습니다. 저부터 잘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그 길을 걸어가며 더 이상 우리 하나님 아버지한테 욕먹이고 영광 가리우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 되지 않도록 세상에서 착한 행실로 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주의 종들 되시기를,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